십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을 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함께 읽겠습니다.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오병이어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예수께서 무엇을 들었냐면 십이 절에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세례 요한이 이제 헤롯에 의해서 목배임을 당했다. 이것을 예수께 아뢰었습니다. 예수께서 그것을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라고 말합니다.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십니다. 예수께서 그것을 들고 아, 좀 묵상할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 헤롯, 여기서 말하는 헤롯은 어, 헤롯 대왕의 아들 중에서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헤롯 안티파스가 세례 요한을 죽였는데 이 헤롯 안티파스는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어떤 영향권을 조금 벗어나서 따로 빈들에 가셔서 기도하시고 묵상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따로 빈들에 가셨는데 무리가 듣고 어, 그 예수님을 따라간 것입니다. 어, 여러 고을로부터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저곳 모든 여러, 여러 고을로부터 무리가 예수님께서 따로 빈들에 가신다고 하는 그 소식을 듣고 걸어서 따라간지라. 십삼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배를 타고 떠나셨습니다. 그러나 무리는 걸어서 떠나갔습니다. 따라갔습니다. 그 모습을 상상해 보면 너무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그 갈릴리 호수, 그것을 쭉 그 예수님께서 건너서 이렇게 쭉 이렇게 빈들로 이렇게 딱 갔는데 그 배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걸어서 이렇게 많은 무리들이 여러 골로부터 저 배를 쫓아서 걸어서 막 이렇게 육지로 삥 돌아서 이 가시는 모습은 너무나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두 무리도 아니고 여러 고을로부터 큰 무리가 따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큰 무리를 봤습니다. 아, 자기를 따르는 큰 무리를 보시고 어떤 마음이 들으셨냐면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아니, 저 무리들이 얼마나 갈급했으면 저렇게 여러 고을로부터 나와서 걸어서 이렇게 배를 쫓아서 나왔을까? 참 불쌍히 여겼습니다. 그들은 병고침을 위해서도 많이 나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새로운 그 메시아에 대한 어떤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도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도 전하셨겠죠. 사역을 많이 하셨습니다. 어, 어느덧 시간이 지나서 저녁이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십오 절에 보면 저녁이 되니 제자들이 나옵니다. 이곳은 빈들입니다. 그리고 때도 이미 저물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는 무리를 이제 보내서 마을에 들어가게 해서 무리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시간도 됐으니까 이제 그만하시고, 어, 여기는 먹을 것도 없으니까 무리를 보내십시오. 그래서 마을에 들어가서 먹을 것을 사 먹게 그렇게 이제 집회를 그만하시고 사역을 그만하시고 무리를 보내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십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합니다. 아, 여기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크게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제자들은 스스로 가서 스스로 무리들이 스스로 사 먹게 하소서 이렇게 합니다. 스스로. 시간도 됐으니까 되게 현실주의죠. 그리고 무리에 대해서 별로 책임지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영혼에 대한 책임감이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니다. 저들에게 먹을 것을 줘야 할 사람은 바로 너희들이다. 너희들이야말로 저들에게 대해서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천국의 서기관 된 천국의 제자들이 아니냐. 너희들이 저 사람들에 대해서, 저 영혼들에 대해서 불쌍히 여길 줄 알아야 된다. 예수님은 큰 무리를 보시고 어떻게 여겼습니까? 불쌍히 여겼습니다. 영혼에 대한 책임감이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먹이셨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현실주의입니다. 실용주의입니다. 저들로 빨리 보내서 시간이 됐으니까 저들로 사먹게 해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저들을 다 우리가 먹입니까? 아니다. 영혼에 대한 책임이 있다. 영혼을 불쌍히 여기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무슨 능력이 있어서 저렇게 나중에 보니까 오천 명이나 되는데 그것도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다. 그러니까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하면 한 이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어떻게 제자들이 다 먹입니까? 먹이는 것은 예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팔 절 보십시오. 십팔 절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책임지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책임지겠다. 이 십팔 절의 말씀은 마태복음에만 있는 말씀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 말씀이 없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특별히 예수님의 그 권능과 예수님의 어떤 존귀함이 더 좀 강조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저희 영혼에 대해서 책임을 지라 라고 하시면서 그들이 아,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십팔 절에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누가 책임지시겠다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책임지시겠다. 그러면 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들에게 영혼을 책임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만큼 책임감을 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제자들은 영혼에 대해서 그만큼 책임감을 가지라. 그러면 어떻게 제자들이 먹을 것을 줄 수 있습니까? 그것을 내게 가져오면 됩니다. 제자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일단 주님께 가져오면 됩니다. 무엇을 가져옵니까? 기도 제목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주님, 저 영혼이 불쌍합니다. 저 영혼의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라고. 능력은 없습니다. 능력은 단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기적을 일으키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영혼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영혼에 대해서 울며 불쌍히 여기며 영혼에 대해서 기도 제목을 주님께 가져오면 됩니다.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 안 되지만 그걸 가져오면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기적을 베푸십니다. 십구 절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여기 보십시오. 먼저 그것을 가져오라 하니까 먼저 하늘을 우러러 축사를 하시니까, 그리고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줍니다. 또 제자들이 그 떡을 받아서 무리에게 줍니다. 이것이 제자들이 그 무리에게 먹을 것을 주는 방법입니다. 무엇입니까? 먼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주님께 가져오는 것입니다. 먼저 주님께 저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은혜를 받아서 어떻게 합니까? 그 은혜를 받아서 다시 무리에게 나눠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하는 것은 은혜를 받아서 그 은혜를 나눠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힘이 없습니다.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 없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실망하면 안 됩니다. 거기에 실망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심을 의지하면 됩니다. 그것을 주님께 가져오십시오. 기도 제목을 주님께 가져오십시오. 그리고 은혜를 받아서 받은 것을 나눠주면 됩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은 은혜를 먼저 받아야 합니다. 제자들이 은혜를 받지 않고 심령이 메마르고 그러면 나눠줄 데 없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너희가 그 영혼을 책임지고 영혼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에게 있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일지라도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기적을 베풀어서 은혜를 베풀어서 너희에게 주면 그것을 너희가 받아서 그 은혜를 받아서 많은 무리에게 나눠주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은혜를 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십구 절을 보시면 너무나 여기에 은혜로운 깊은 뜻이 있습니다. 십구 절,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여기 보면 잔디 위에 쫙 앉으시고 하늘을 우러러 축복을 하십니다. 축복을 하세요. 그리고 떡을 떼어 라고 합니다. 떡을 떼어. 이 말씀이 너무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떡을 뗀다 할 때 뗀다라고 하는 말은 쪼갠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쪼갠다라고 하는 말은 언약을 맺는다. 이것은 성찬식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성찬식. 이것은 내 몸이요, 이것은 내 피니 내 몸과 내 몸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마다 나와 연합되어서 구원을 받는 영원한 생명을 받는 떡을 떼어. 그런데 뗀다라고 하는 말은 노력이 거기 담겨 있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베푸셔서 그냥 이만 명이 먹을 떡과 그 물고기가 생길지어다 라고 말씀하면 그냥 떡과 물고기가 그냥 한꺼번에 싹 생기면 됐다. 이제 너희들이 알아서 먹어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손수 떡을 계속 떼어주십니다. 손수. 떡을, 밀가루 떡을 떼는데 이만 번 이상을 뗍니다. 얼마나 힘이 되시겠습니까? 이만 번 이상의 힘이. 떡을 떼고 떼어도 떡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이것이, 이것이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자신의 힘이 떨어지는 원리로 자신의 능력이 빠져나가면서 사람을 살리십니다. 혈루증 앓고 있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예수님의 옷자락에서 능력이 빠져나가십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의 기력과 능력을 잃으시는 방법을 통해서 한 영혼을 구원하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다 생명을 잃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런 방법으로 자신을 믿고 따르는 큰 무리들의 생명을 구원하십니다. 그것이 떡을 떼는 것이죠. 그가 힘을 잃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힘을 얻었습니다. 그가 생명을 잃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을 입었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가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떡을 떼십니다. 본인의 힘이 다 빠져나가십니다. 그러므로 거기에 있던 사람들은 배가 부릅니다. 배부를 정도로 생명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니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이것은 천국의 풍성한 잔치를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힘을 다 잃으시고 기력을 다 잃으시고 자신의 생명을 다 잃으심으로 말미암아 천국 백성이 그 물이 바다 덮음같이 셀 수도 없는 수많은 천국 백성이 만들어지고 새롭게 창조된다는 것입니다. 천국의 그 잔치가 얼마나 풍성합니까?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차게 남을 정도로 천국의 잔치는 풍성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연약한 존재고 얼마나 배가 고픕니까? 이 세상에서는 아무리 성공하고 아무리 뭐, 어, 물질이 많고 그래도 항상 사람은 늙어지게 돼 있고 항상 결핍되어 있습니다. 항상 뭔가 부족합니다. 그러나 저 새하늘과 새 땅, 저 천국에서는 항상 흘러넘칩니다. 항상 배가 부릅니다. 영혼이 배가 부릅니다. 그리고 육신이 영광스러워집니다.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 그 성품에 참여하여서 하나님과 영원한 교제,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영원한 교제 가운데 항상 그 영혼이 목마르지 않고 배가 부를 것입니다. 그렇게 배가 부를 수 있는 이유는 그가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고 그 제자들이 영혼의 책임감을 가지고 또 무리들에게 주기 때문에 그런 배부른 열매가 맺혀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하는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영혼에 대한 책임감을. 또 십팔 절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라고 하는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가져오십시오. 기도 제목을 가져오십시오. 그리고 또 기억하십시오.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